나는 강의를 해주고 그 친구는 통역을 다시 제 나무에 앉은 것 같다라는. 네, 안녕하세요. 긍정의 원더우먼 스타마스터 김은혜입니다. 반갑습니다. 뭐 제가 특별한 노하우가 있다라고 생각은 안 해요. 그런데 제가 잘했던 건 예를 들어서 대면 미팅이나 센터도 오픈을 못했었고 오프라인 세미나가 없어졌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코로나십구가 시작되고 센터가 문을 닫자마자 제가 제일 먼저 한 거는 이제 파트너 사장님들을 <laughs> 불러 모아서 코로나는 기회다라고 <laughs> 얘기를 했던 거예요. 네트워크 마케팅이 시스템 사업이기 때문에 어, 교육 시스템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모든 교육 시스템이 막힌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교육 시스템을 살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삼월부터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프라인 센터에서 교육하던 걸 전부 다 이제 온라인으로 담아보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뭐 제품 강의, 사업 설명, 마케팅 플랜 이런 거부터 제가 강의하던 거를 컨텐츠로 만들어서 유튜브에 업로드하기 시작을 했고, 어, 어떻게 보면 사업자들에게 필요한 컨텐츠를 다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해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품 활용 팁이라던가 아니면 회원가입 방법 이런 거를 영상으로 만들고 뭐 유튜브에 올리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어 제 유튜브 긍정의 원더우먼이라는 채널인데 열여섯 가지 다른 종류의 컨텐츠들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신규는 신규에 맞게, 소비자는 소비자에 맞게, 뭐 애터미를 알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거기에 맞게 이제 어 컨텐츠를 선택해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우리가 만나서 미팅하고 소통하는 게 일인데 전화로 소통하는데 한계가 있더라고요. 제가 기존에 사용했던 건 페이스북이나 스카이프를 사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좀 단점이 많이 있어서 사실 줌도 큰 기대는 안 했었는데, 아, 정말 줌은 너무 활용도가 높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코로나십구 이후에 사업이 더 확장된 계기가 일 년에 한 번, 두 번 만나던 해외 사업자들도 지금은 매주 만나서 미팅을 하고, 외국어를 할 수 있는 리더들이 많이 있는데 외국어를 할 수 있는 영 리더들 같은 경우 로열인 영 리더의 강의를 듣고 싶어하는 분들도 많다 보니까 서로 나는 강의를 해주고 그 친구는 통역을 하고 이렇게 해서 같이 연합 세미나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외국 분들하고까지 줌으로 같이 세미나를 이어나갈 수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어, 좋은 점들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코로나십구가 저한테는 되게 사업적으로 전환을 맞는 그런 전환점이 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줌이나 유튜브 같은 경우는 사업자들은 들어오지만 소비자들이 굳이 줌으로 들어와서 사업 설명을 듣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소비자들에게 어, 관심도를 끌어올릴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다가 이제 소비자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단톡방을 활용을 하기로 했어요. 그 니즈에 맞는 단톡방으로 좀 세분화시켜서 소규모로 단톡방을 만들어서 이제 운영을 해보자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만들었던 게 이제 확진자 탈출방이었어요. 살 빼고 싶은 분들 모아서 함께 해보자라고 하면서 사실 본사 슬림바디 챌린지가 있기 전부터 저희는 이거를 했어요. 그냥 애터미 회원가입만 되어 있던 소비자들이 이 단톡방을 통해서 어, 애터미 제품에 대해서 알아가고 또 본인이 필요로 하는 정보를 제공하니까 더 관심도가 높아져서 참여율이 높아지더라고요. 일기 때부터 지금까지 하신 분들은 거의 다 부업자 이상이 되셨어요. 그리고 오토 소비자가 안 된 분이 한 분도 안 계세요. 일단 이 방에 들어오시면 다 오토 소비자 <laughs> 되시더라고요. 왜냐면 저희가 유튜브 영상도 여기에 공유를 하고 뭐 본사 시스템 같은 경우도 이런 거 재밌으니까 보세요 하면서 공유해드리고 딱딱한 사업자로 다가가는 게 아니라 그냥 옆집 언니처럼 동생처럼 그렇게 단톡방을 운영을 하면서 소비자들하고 친해지고 그렇게 오토 소비자랑 부업자, 사업자를 만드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이공삼공들만의 방을 또 따로 만들었어요. 기존 전체 소비자 방에도 있던 분들이긴 하지만 다른 점은 뭐냐면 전체 소비자 방에 있을 땐 질문이 없었어요. 막 백 명, 이백 명 방에 있었을 때는. 근데 삼십 명 내외로 이제 이공삼공들만 있는 방을 따로 만들다 보니까 이분들이 궁금한 부분도 더 질문을 많이 하고 눈치를 약간 덜 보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영세미나 관련된 정보나 이공삼공들만 알아들을 수 있는 <laughs> 정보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거기에 이제 공유를 하기 시작하면서 어, 관리를 하고 있고 이제 비전을 주고 있어요. 근데 단톡방에 그런 얘기를 하면 또 오십 대 이상 분들이 되게 소외감 느껴하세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각자에 맞는 니즈별로 방을 만들어서 관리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제가 잘했던 건 소비자들이 어떤 니즈를 갖고 있느냐를 파악을 하고 소비자들과 공감을 해줬던 것 같아요. 공감을 해주다 보니까 마음을 열고 소통이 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결국 우리 사업은 사람들 간의 관계 속에서 해답을 찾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일방적으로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원하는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듣고 싶은 말, 상대방이 필요한 말. 게다가 이 코로나십구 상황에서는 다 같이 위축되어 있고 마음이 힘들잖아요. 그 공감이 위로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필요한 제품을 전달하고 필요한 정보를 주고 그러다 보니까 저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지고 그리고 이것들을 파트너들과 나누면서 그렇게 진행을 했던 것 같고요. 사업자 볼륨이 어, 더 많이 늘었는데 어, 대부분 이천이십 년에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세요. 근데 대부분 부업자분들이시고 또 학원 원장님들이나 뭐 학원 강사셨던 분 혹은 자영업 하시던 분들이 많으세요. 어, 우리 아이들 방문교사 선생님이셨는데 제가 애터미를 전달을 했어요. 그랬더니 자기는 가입이 되어 있대요.
그런데 자기 언니가 부업을 하는데 자기는 안 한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언니한테 가서 꼭 애터미 알아보고 사업하세요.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몇 주 후에 자기 이제 방문 수업 그만두고 애터미 하신다고 <laughs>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재밌는 건 그분이 언니가 아무리 얘기했을 때는 애터미 사업에 <laughs> 관심이 없다가 저희 집에 오셔서 제가 이제 애터미를 전달한 걸 보고 뭔가를 느끼셨나 봐요. 이런 것만 봐도 지금 분명히 뭔가를 찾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걸 우리가 놓치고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파트너들한테 발빠르게 <laughs> 움직여라 지금. 어, 그래야 우리가 빨리빨리 더 사람들을 데리고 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분명 코로나 전과 코로나 후가 되게 많이 달라졌고 저는 코로나 이후의 상황이 훨씬 더 유리하게 적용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코로나 이후에 소비자들도 온라인 쇼핑 중심으로 많이 옮겨졌고 많은 분들은 새로운 일자리를 찾고 계시는데 위축된 건 우리 자신이 아닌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되고 안 되고의 문제는 내가 그걸 얼마나 꾸준히 하느냐에 있는 것 같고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해나가는 게 어, 맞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일 많이 도움이 된 거는 일단 화상회의 시스템인 것 같아요. 이제는 라인 미팅이나 일 대일 미팅이나 직급자 미팅 모두 줌을 이용해서 다 하고 있고, 또 원데이 세미나 같은 경우도 사회자는 대구에서, 제품 강사는 천안에서, 뭐 비전 강사는 또 다른 지역에서 그렇게 해서 원데이 세미나를 진행을 해보기도 해요. 이제 이런 부분은 저희가 본사에서 리더 컨퍼런스나 이런 걸 하는 거 보면서 제가 아이디어를 얻은 거예요. 제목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요린이들이 줌으로 접속해서 백종원 씨가 이렇게 요리하고 따라하는 거를 본 적이 있는데 거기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거예요. 이제 소비자분들이 애터미 제품을 알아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뭐 사용법 같은 거를 모를 수도 있어서 저희가 따라하는 식으로 제품 활용법에 대한 거를 이렇게 전달을 해보니까 소비자들도 재밌어 하고 줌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모든 교육을 다 실현화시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상회의 시스템을 좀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나는 영상 못 찍는데 못 만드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데 저는요, 파트너들한테 유튜브 하지 말라고 <laughs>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영상을 찍고 편집하고 하는데 시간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걸려요. 저도 파트너들에게 공식 애터미 채널을 일단 먼저 활용을 해라. 그리고 거기에서 부수적으로 필요한 거는 어, 제 채널을 활용을 하고, 그거 가지고도 부족하면 그때 다른 걸 보되 대신에 좀 검증된 유튜브 채널을 활용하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본사에서 굉장히 많은 콘텐츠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어, 팝콘 스튜디오나 그리고 어, 공식 유튜브 채널에 진짜 다양한 어, 영상 콘텐츠들이 많은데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요. 요즘 광고 영상도 정말 재밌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활용하시고, 그리고 저희가 항상 꼭 하는 게 있어요.
월요일 굿모닝 애터미, 목요일 one day 세미나, 화요일 부업가 세미나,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석세스 세미나. 이 링크를요, 저희는 모든 단톡방에 공지를 해요. 매번. 초대가 되든 말든 어, 그렇게 초대를 진행해 나가면서 어, 철저하게 후속 관리를 하다 보면 오히려 초대가 훨씬 쉬워지는 거죠. 한 번에 정말 다수의 사람들한테 초대를 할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사업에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무가 흔들리면 앉아있던 새도 날아가잖아요. 코로나십구라는 위기를 위기로 생각하지 않고 이걸 기회로 생각하고 중심을 잡고 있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제가 흔들리지 않다 보니까 파트너들도 빨리, 어, 다시 제 나무에 앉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애터미라서 되는 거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다 되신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더 도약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강의를 해주고 그 친구는 통역을 다시 제 나무에 앉은 것 같다라는.